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구찜을 해볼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아구, 미나리, 대파, 그리고 쑥갓, 그리고 미더덕, 대하, 그리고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소금, 홍고추, 그리고 청양고추, 마늘, 대파, 후추, 맛술. 네, 먼저 물을 끓이면서 청주 한 컵을 붓겠습니다. 다음 아구, 토막난 아구를 넣겠습니다. 약 오 분간 쪄주겠습니다. 네, 오 분간 초벌 삶기를 잘 한 것 같습니다. 예, 건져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장에 양파 넣고요. 양파 좀 크게 썰었습니다. 다음 홍고추, 홍고추 넣겠습니다. 다음에 청고추, 청고추 넣어주고요. 다음에 고춧가루 넣어주겠습니다. 예. 다음에 고추장 넣어주겠습니다. 고추장. 다음에 간장 넣어주겠습니다. 간장, 국간장. 다음에 마늘, 마늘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에 생강, 생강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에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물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다음에 후추 넣어주겠습니다. 후추. 네, 잘 섞어줘야 되겠죠? 다 섞어서 다 양념을 붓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아구찜을 해보겠습니다. 달궈진 냄비에 콩나물을 깔고 콩나물을 깔겠습니다. 다음 아까 건졌던 아구 넣고요. 대하 넣겠습니다. 대하. 다음 미더덕. 음, 양념장을 퍼주겠습니다. 이제 전분물을, 이 마늘을 여기 썰어 넣었습니다. 좀 뿌려주고요. 이제 야채 넣어주겠습니다. 미나리, 대파, 쑥갓 이렇게. 다음 참기름을 뿌려주고요. 다음 통깨 뿌려주겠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요. 잔열로 야채를 익히겠습니다. 네, 이제 아구찜을 담겠습니다. 네, 아구찜을 세팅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네, 제가 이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 맛있습니다. 막걸리 한잔 해야겠네요. 고맙습니다.